시청자, 요즘 연속되는 법원의 이상한 판결이 심상치 않습니다. 단순히 판결 하나가 마음에 안 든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너무 많은 사건들이 너무 비슷한 방식으로 너무 공통된 지점에서 멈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하나의 패턴이 존재한다는 느낌마저 들 정도입니다. 일각에서 제기되는 이런 우려가 기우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세상에서 가장 잘 빗나가는 소망이 바로 이런 종류의 소망이긴 합니다. 최근 판결 흐름을 하나씩 짚어보죠. 우연으로 보기엔 반복이 과하게 보입니다. 먼저 이른바 김건희 집사로 불렸던 김혜성 씨 사건입니다. 특검은 김혜성이 관여한 회사로 흘러간 자금, 대기업과 금융권이 투자한 구조, 그리고 그 배경에 깔린 김건희와의 친분을 문제 삼았습니다. 횡령액만 수십억 원, 특검은 징역 8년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일부는 무죄, 나머지는 공소기각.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특검 수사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범죄 성립 여부 자체를 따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법정에서 가장 강력한 마법 주문은 언제나 절차라는 두 글자입니다. 이 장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국토부 서기관 사건도 같은 이유로 공소기각. 통일교 윤영호 전 본부장 사건에서도 핵심 혐의 일부는 특검 수사 범위를 벗어났다며 공소기각됐습니다. 대장동 50억 클럽의 상징이었던 곽상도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은 무죄, 본인은 공소기각. 검찰과 특검이 제시한 자금 흐름, 대가성 의혹은 실체 판단의 문턱조차 넘지 못했습니다. 명태균, 김영선, 공천 의혹 역시 무죄. 김건희에게 고가의 그림을 전달했다는 김상민 전 검사 사건에서도 가장 본질적인 청탁 혐의는 무죄, 남은 처벌은 집행유예 수준이었습니다. 핵심만 쏙 빠지고 껍데기만 남는 솜씨는 정말 예술의 경지입니다. 물론 특검이 완벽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특검 수사 과정에서 일부 비판과 논란이 있었고 특히 김건희 특검은 말썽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와중에 그들이 수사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으리라는 의심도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수사가 미흡하면 법원은 보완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실체 판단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법원이 선택한 방식은 다릅니다. 아예 판단을 하지 않는 겁니다. 절차를 이유로, 수사 범위를 이유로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 결과는 언제나 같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로 이어지는 가장 민감한 지점에서 사건은 멈춥니다. 멈추는 위치가 이렇게 정확할 수 있다는 것도 일종의 재능이라면 재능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국민들이 던지는 우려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은요? 김건희 특검팀은 영장 청구서부터 제대로 된 게 사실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그 난리치는 상황에서 검사들끼리 또 싸우고 우리 나다겠다, 돌려보내달라 막 그 난리를 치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수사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너무 걱정을 했었잖아요. 지금 공소기각이 무죄보다 더 나쁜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놨길래 이걸 공소기각을 해놓나요? 공소기각 아니면 무죄, 공소기각 아니면 무죄. 요즘 나오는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오늘 판결을 보면 김상민이 자기 돈을 들여서 그림을 샀는지 아닌지가 핵심이더군요.
이원 허백의 그림을 사서 김건희에게 전달했다는 점을 특검팀이 입증하는 데 실패했다. 그래서 무죄라는 겁니다. 정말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게 어떻게 수사 결과가 판사에게 이런 판단을 받을 수 있느냐는 겁니다. 아니, 자기 돈을 들이든 안 들이든 간에 내가 샀다면 그게 누구에게 무슨 목적으로 왜 갔는지가 다 중요한데 내 돈으로 안 샀으니까 죄가 안 된다고요? 특검 수사도 문제지만 재판부는 더 문제입니다. 그러면 돈 없는 사람들은 다
내 돈으로 안 샀고 다른 사람 돈을 빌려서 샀다고 하면 전부 무죄라는 말인가요?
지금 논리가 그렇게 가버립니다. 이쯤 되면 범죄를 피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 교본이 만들어진 셈입니다. 이제 김건희는 완전히 살판이 났어요. 부활한다더니 진짜 부활할 것 같고 강남에서 차 타고 국회의원 나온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분위기입니다. 자기 돈으로 산 게 아니니까 괜찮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결국 김건희에게 전달된 게 아니라 오빠에게 전달됐다는 논리잖아요. 그런데 왜 오빠에게 주나요, 그림을? 너무 형식 논리에 매달린 겁니다. 김건희와 김진우라는 사람이 남이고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이라면 그 말을 믿겠습니다. 하지만 둘은 경제적 공동체였고 모든 상황을 함께한 친남매 아닙니까? 김진우에게 주든 김건희에게 주든 같은 의미라고 생각해서 준 거죠. 설령 김건희에게 직접 전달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오빠가 가져가서 알아서 처리했다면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법이 모른다고 눈 감아주는 순간 상식은 먼저 사망합니다. 그러니까 처벌 가능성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 됩니다. 문제는 이게 한 명의 판사만의 판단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판사들이 줄줄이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주장한 내용이 입증되지 않았다. 그리고 관계는 요만큼만 보겠다. 입증이 안 됐다는 건 검사의 책임입니다. 하지만 요만큼만 보겠다는 건 판사의 선택입니다. 보고 싶은 만큼만 보는 정의는 가장 편리한 정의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질까요? 검사가 잘못했다는 점은 어느 정도 설명됩니다. 그런데 왜 판사들은 유독 이번 사건들에서만 이렇게 시야를 좁히는 걸까요? 과거 특검 때 윤석열과 한동훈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등을 기소했고 그때 대부분 유죄가 나왔습니다. 그 이후 판사들 사이에 우리가 너무 확장 해석을 해준 게 아니었나 하는 반성이 있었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렇게 다 해줬더니 정권이 우리에게 한 짓을 보라는 겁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을 세우고 인사를 통해 판사들을 압박하고 승진을 막아버린 구조, 그 불만이 쌓였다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형식 논리적 무죄, 공소 기각들이 단순한 법리 문제가 아니라 감정과 구조가 얽힌 결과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정의가 감정의 보복 수단으로 전락하는 순간 법은 도구가 됩니다. 이런 논리가 계속되면 뇌물이나 청탁금지법으로 처벌할 수 있는 사건은 거의 사라집니다. 직접 주지 않고 돌려서 주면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앞으로는 권력자의 배우자 대신 오빠나 동생에게 주면 된다는 신호가 되는 셈입니다. 곽상도 사례처럼 아들을 통해 퇴직금으로 줘도 괜찮다는 메시지. 이게 과연 정상적인 사회의 신호일까요? 다가오는 윤석열 내란 사건 1심 선고를 두고도 온갖 시나리오가 거론됩니다. 선고 지연, 재판부 변경, 기록 재검토로 인한 수개월에서 1년 이상의 시간 끌기 가능성. 그래서 재판부가 출석을 강하게 요구하고 구인장 가능성까지 언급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그 모든 설명을 그대로 믿기에는 너무 많은 일들이 이미 벌어졌습니다. 설마 설마 하다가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윤석열 선고가 계속 늦춰진다면 여론은 식고 사건은 흐려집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 무죄라는 결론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구조가 완성됩니다. 앞에서는 김건희 관련 사건들이 무죄와 기각을 오가며 닫히고, 뒤에서는 윤석열 사건이 절차 하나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 사법 쿠데타라는 말이 처음엔 어색해도 반복되면 익숙해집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상상하기 싫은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늘 상상보다 한 발 더 나아가곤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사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견해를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